그러면 지금 삼성전자가 이번 엑시노스 2600이라고 하는 차기 모델, 그러니까 다음 갤럭시 S26에 실릴 것으로 보이는 차기 모델에서 만약에 이나노 공정의 성공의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그러면은 이쪽의 수주, 퀄컴의 수주는 거의 따나온 당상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이 뭐 300% 반도체에 뭐 관세 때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아직은 반도체 최혜국 대우를 받고 있지 못하는 대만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고, 그러면 퀄컴을 포함한 이런 쪽에 추가적인 수주가 늘어난다면 초미세 공정 쪽에서의 식각액이나 세정액의 가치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지금 미국 공장의 점유율이나 가동률을 높일 수 있는 추가 수주 소식이 들어오느냐가 관건이라서 이게 만약에 퀄컴을 통해서 들려오거나 아니면 퀄컴의 뭐 다른 쪽에서 들려오게 된다면은 저는 이 부분은 굉장한 큰 호재성 재료가 되지 않을까.
네.
최소한 미국의 테일러 공장과 같이 갈 수 있는 기업들에게는 호재가 될 수 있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만드는 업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반도체라고 하는 게 결국 화학물질을 계속 덧입히고 깎아내고 이런 과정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식각과 세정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여기 들어가는 대표적인 소재를 공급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가 이번 엑시노스 2600이라고 하는 차기 모델, 만약에 이나노 공정의 성공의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살펴보면 그 다음은 뭐 누가 뭐래도 퀄컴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네. 네.